자, 오늘 역사와 해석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느라 수고하셨어요. 흔히 그 역대상의 첫 부분 9장까지는 굉장히 긴 족보예요. 설교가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이게 모두 족보이기 때문에 사람 이름만 가득 나옵니다. 사실 이 족보를 전부 빼도 드러내도 내용상 이상함은 없어요. 오히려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왜 역대상의 저자는 이렇게 맨 앞에 가득 족보를 실었을까요? 그것은 오늘 말씀의 제목 그대로 역사와 해석 때문이에요. 역사는 흘러가고 그것을 정확하게 해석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 교훈을 얻고 새로운 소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역대기서가 갖고 있는 특별한 배경을 좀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는 같은 시대를 기술하고 있는 역사서이지만 쓰인 시대와 독자층이 달랐습니다. 보는 사람이 달랐어요. 열왕기서의 기록 시기는 남유다가 멸망을 하고 약 50년이 경과한 때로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열왕기서의 주된 독자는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에게 적나라한 죄의 역사를 보여줌으로 멸망의 원인이 무엇인가 깨닫게 하고자 함이었죠. 그래서 열왕기서의 말씀은 믿음을 기준으로 복과 저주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신 우리가 오늘 본 역대기서의 기록 시기는 열왕기서의 기록 시기보다 약 100년 이후로 봐요. 그 백성이 이제 포로기에서 돌아와서 이스라엘 본토로 귀환하게 된 것입니다. 곧 역대기서의 독자층은 포로 귀환 이후에 이스라엘 공동체예요. 그리고 역대기서를 기록한 초점은 선택받은 민족의 정체성 회복에 있었습니다. 흔들린 마음, 무너진 그 신앙을 다시 세워주고자 함이었죠. 특히 당시의 상황은 녹록치가 않았습니다. 처음 기대하기로는 포로기에서 해방되어서 다시 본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줄 알았어요. 하지만 현실은 너무나 어려웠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도시 자체가 이미 황폐화되어 있었고 그곳을 비운 사이에 이방인이 대신 그 자리를 차지했으며 이제 힘들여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십수년이 다 지났지만 그런 어려움은 개선되지 않고 계속 반복되고 가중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삶이 흔들리니까 어때요? 신앙까지 똑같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때에 신앙의 새로운 무장을 위해서 교육이 필요했고 그를 위한 적절한 교재가 시급했습니다. 그 역할을 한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기서의 말씀이에요.
잃어버리고 희미해진 신앙의 정체성을 다시 세울 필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기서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계보를 중심으로 다윗과 솔로몬 시대를 특별히 부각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다윗과 하신 언약을 상기하면서 낙심한 백성들에게 너희는 여전히 다윗의 후손이다, 믿음과 희망을 주고자 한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역대기서의 처음은 긴 족보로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길어도 너무 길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긴 족보도 분명히 그 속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 오늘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봐요. 첫 번째, 역사를 바르게 해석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역사란 무엇일까요? 그들의 역사란 곧 은혜죠. 역사가 곧 은혜입니다. 한마디로 역대기서에서 긴 족보를 쓰고 있는 이유는 은혜의 역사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은혜의 역사는 그 중간에 부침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끊어지지 않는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족보를 살펴볼 때 때로는 위기 상황이 있었고 대가 끊길 위험도 있었지만 계속 이어져 왔다는 거예요. 그것이 모두 하나님의 뜻과 섭리, 역사하심이라는 거죠. 그걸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먼저 대략적인 구조를 살필 때 우리가 쉽게 기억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숫자가 주는 의미예요. 이를테면 오늘 1절에서 4절, 아담부터 노아까지 그 계보에 속한 사람이 모두 10명입니다. 또한 24절 이하 노아의 아들 셈부터 아브라함까지 직계로 기록된 사람 역시 10명이에요. 자, 이것이 정확히 10명이어서 10명만을 기술한 것이 아니고요. 역대기 족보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의도적인 생략으로 숫자를 맞추고 있는 거예요. 10이란 숫자를 맞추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여기서 숫자 10, 10은 완전수를 뜻합니다. 곧 아담부터 노아까지 10명, 노아의 아들 셈부터 아브라함까지 10명, 곧 모든 게 하나님의 완전하신 섭리 아래 있다는 뜻이에요. 곧 이 족보에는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깔려 있음을 강조하고 족보를 시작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정확할 것입니다. 또한 노아의 아들 야벳부터 셈까지 그들의 후손들은 각각 14명, 30명, 26명 모두 해서 70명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70명. 자, 여기서도 의도적인 생략을 통해서 숫자 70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70은 완전수 7과 10의 조합수이면서 그 자체로 완전함을 뜻하는 수입니다. 곧 이들 모두는 노아의 자손들이며 모든 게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뜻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은혜의 계보는 아브라함 때부터 본격적으로 꽃을 피워나가죠. 그래서 27절을 보면 아브람, 곧 아브라함이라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굳이 따진다면 아브람의 뜻은 존귀한 아버지고요, 아브라함의 뜻은 열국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그 이름을 개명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이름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지요. 특히 존귀한 아버지에서 그 뜻을 확장해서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버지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 사방으로 뻗어나가는 민족의 분기점이 아브라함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게 여러분 아브라함의 능력과 공로입니까? 아브라함이 잘나서 그가 복을 받고 열국의 아비가 되었습니까? 아니죠. 모든 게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가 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당장 그에게는 대를 이을 아들조차 없었기 때문이에요. 거기다가 조바심으로 이스마엘까지 출산을 했지요. 한때 그는 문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주겠다, 그 약속의 근거에서 25년의 긴 세월 끝에 약속의 아들인 이삭을 얻게 하셨습니다. 자, 이런 아브라함의 스토리가 현재를 희망 없이 살아가는 그 민족에게 소망을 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연약했던 시절이 있었고 문제가 드러나서 전전긍긍하던 시절도 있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는 열국의 아버지가 되었던 것처럼 지금 바벨론 땅에서 포로로 돌아와서 힘겹게 사는 사람들도 신실하게 약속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길을 친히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서 힘내서 살아가라. 그 의미로 이 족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 개인 삶의 역사를 생각해 볼 때 부침이 있잖아요. 우리 중에 부침이 없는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 상황이 혼재되어 있어서 힘겨울 때가 많습니다. 지금 현재 그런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의 은혜, 예수 보혈을 통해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그 자체로 복이 있는 사람이고 오늘 아브라함처럼 부침을 겪어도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은혜의 길로 친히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여서 나는 하나님 은혜의 계보 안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그 은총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힘내어서 이 땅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긴 족보의 의미 두 번째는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면 인간의 일생을 잘 표현하는 두 개의 단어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34절과 44절에 있어요. 34절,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아멘. 자, 또한 44절이에요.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자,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두 개 있죠. 낳았으니와 죽음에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200여 개의 이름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 짧은 지면에 200여 개의 인생이 펼쳐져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럴 때 그들의 삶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든지 아니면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았든지 그 인생은 모두 낳았으니와 죽음에 이 두 단어로 귀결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그래요. 왕처럼 존귀하게 살든 아니면 비천한 사람으로 살든 결국 인간의 일생은 이 두 단어로 설명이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거창하게 사는 것 같아도 축약하고자 한다면 한 문장 이 두 단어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낳았으니 죽음에, 낳았으니 죽었더라. 무슨 업적이 있는 대단한 삶을 사는 것 같아도 떵떵거려도 여러분, 우리 인생 인간은 그 이상을, 이 두 단어 이상을 벗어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성도도 그럴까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는 낳았으니와 죽음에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부활과 생명으로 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낳았으니 죽음에라는 단어를 지나서 부활과 생명, 하나님 앞에 서는 존재라는 사실이에요. 자, 이런 사실을 직시하고 깨어있는 사람은 주님 앞에서 믿음 가지고 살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게 되어 있죠. 그것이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반면 그런 사실조차 모르고 흥청대는 사람은 낳았으니와 죽음에 이 사이에서 멋대로 사는 거예요. 이것이 전부라 생각해서 낳았으니와 죽음의 그 사이에서 살다가 심판의 날 거기서 끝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의 후손에 대해서 말하면서 빗나간 사람들, 빗나간 족보에 대해서도 자세히 기술하고 있어요. 29절 이하에서는 이스마엘에 대해서 기술하고 있고요. 35절 이후로는 에서의 후손을 기록합니다. 특별히 43절 이하에서는 에서의 먼 후손에 해당하는 에돔의 왕들에 대해서도 기록하고 있죠.
자, 특별히 여기서 에돔 왕에 대해서는 죽음만을 기록하고 있어요. 죽음, 그렇죠? 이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에요. 그럼 오늘 역대기서 기자가 뜬금없이 왜 에돔의 왕들을 기록하면서 그들의 죽음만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에돔 족속은 꾸준히 이스라엘과 마찰을 일으켰던 민족이에요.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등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출애굽 당시에 모세가 에돔 땅을 통과하려고 할 때 완강하게 거부했죠. 분열 왕국 시대에는 에돔이 기회 있을 때마다 유다 민족을 괴롭혔습니다. 특히 바벨론이 유다를 공격할 때 그 선봉에 서서 함께 침공했던 민족이 에돔이었어요. 하나님은 늘 그들을 선대하라, 뿌리가 같으니까 선대하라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중요한 순간 기회 있을 때마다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혔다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 번 경고하셨습니다. 급기야는 에스겔, 오바디아, 이사야 등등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집중해서 경고하게 하셨죠. 하지만 그들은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대신 떵떵거리면서 허세를 부렸어요. 우린 망하지 않았다고, 우리는 멀쩡하다고, 우리는 건재하다고. 그런 교만이 있으니 이제 남는 것은 심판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에서 그들에 대해서는 죽음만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곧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국 죽음과 심판으로 모든 것이 귀결되고 끝남을 강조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게 무엇일까요? 우리 인간은 본래 나았으니와 죽음이라는 단어로 귀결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부활과 생명이 보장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특권이라 할 수가 있죠. 예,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여서 주님 앞에서 언제나 믿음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대열에서 이탈한 이스마엘, 에서, 에돔이 아니라 약속의 자녀로서 나았으니와 죽음이라는 단어를 지나서 부활과 생명으로 천국까지 이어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역대기서의 긴 족보는 의미가 좀 없어 보여도 이 속에 분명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은혜의 역사, 하나님 은혜의 역사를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할 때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지요. 또한 그 역사의 줄기를 하나님의 뜻으로 올바로 해석하라는 것입니다. 그 역사와 해석을 통해서 지금 어렵고 힘든 삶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도 지나간 역사를 생각할 때 지나온 나의 삶을 돌아보면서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또한 나았으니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를 부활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이 한 달도 신실하게 믿음으로 삶을 살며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